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그럼요.
되게 대뜸 어색하네요.
앞에 있는 토너를 서로에게 발라주시면 돼요.
이걸요?
이걸 대뜸 바르라고요, 이분한테 제가?
네.
근데
오, 근데 이거 되게 좋다.
왜?
여기 붓기, 피지, 트러블 감소, 유해 자극 방어, 유해 자극. 요즘 미세먼지.
아, 미세먼지. 아, 미세먼지를 방어시켜준다.
어, 오, 어, 이거 좀 약간 메리트 있다.
다 얼굴, 음, 아니. 아, 아, 이거, 이거 떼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왜 이거 아니고.
아, 그래요? 좀 봐주시겠어요? 정성스럽게 해드릴게요. 뭐가 이렇게 되게 엄청 묻었는데?
아, 그 묻은 게 아니라 이거 미세먼지예요.
어. 이게 미세먼지라고요?
아니, 요즘에 미세먼지 많잖아요.
<laughs>
아, 이거 미세먼지라니까요, 진짜로.
네, 그렇게 넘어가는 걸로.
음. 아, 근데 이거 되게 잘 닦인다.
그죠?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 제가 또 발라요.
저도요?
미세먼지 닦아야죠.
아니, 전 미세먼지 안 묻어있죠. 어, 되게 촉촉한데?
촉촉하죠.
네. 시원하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여기도 미세먼지 묻어, 미세먼지 묻어나오죠?
미세먼지네. 요즘, 요즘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토너를 남이 발라줄 때랑 혼자 발라줄 때랑 차이가 있으셨나요?
저는 솔직히 제가 토너를 막 꼼꼼하게 바르는 성격이 아닌데 어, 되게 아까 섬세한 터치로 꼼꼼하게 발라주시더라고요. 조금 설렐 뻔. <laughs>
한 번도 토너를 진짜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 아까 발라주시는데, 아, 이걸 왜 쓰는지 알겠다. 여자들이 이걸 왜 쓰는지 알겠다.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자극적인 것도 많다 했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이거 뭔가 어, 피부에 되게 잘 흡수되는 느낌?
미세먼지도 잘 닦아주고.
촉촉하게? 네, 그래서 나는 이거 달라고 하려고요.
달라요.